네 영혼을 삼켜주마.
자, 가겠습니다. 짜잔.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빠밤 빠밤. 자체 부금이에요. 첫 번째 준비물 달고나 세트. 그리고 달고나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알코올 램프가 되겠습니다. 불을 피워서 달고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성냥까지 준비해왔습니다. 혹시 모를 사고를 위해서 방독면까지 준비했어요. 혹시 모르기 때문에 준비해놨고요. 눈에 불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보호 안경도 사왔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험복. 근데 이게 너무 저한테 커요. 자, 어떤가요? 제 실험복 핏? <laughs> 근육몸 같아. 모자는 어딨냐고? 다리가 이만큼 남아요.
낼 수도 있으니까 삭발하.
자, 시작하겠습니다.
김서진님 2개 고마워요.
이게 신성한 작업이다 보니 안전 주의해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저 이거 근데 진짜 처음 해봐요. 이거는 소다래, 소다. 자, 이렇게 국자가 있고요. 설탕! 기다려보세요. 어휴, 당연히 있지. 아, 나 이거 없는 줄 알았네. 아, 다행이야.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위생. 아, 무슨 마약 아니야. 마약 제조하는 거 아니에요. 마약 같은 맛의 달고나를 제작하는 거예요. <laughs> 아, 뭐야. 나무젓가락. 저 이거 후근장님한테 배운 건데 이렇게 물고 이렇게 하면은 잘 뜯어질 수도 있습니다. 까비. 자, 일단은 이 알코올 램프에 알코올을 충분히 넣도록 하겠습니다.
하봉철님 2개 고마워요. 아니면 틱톡에서
오, 방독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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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니다니, 두다니에게.
불 피우면
아우, 숨 못 쉬겠다. 아우, 설탕을 어떻게 넣을까? 왜? 어떻게 만들어?
2개 고마워요.
아, 어떡해! 다 흘렸어.
몇 페이지 나 제조할 건
이만큼? 더? 너무 많아?
듀단아 7080%만 피채우래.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떡해, 이제? 저? 알았어. 살살살살 젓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저. 어? 약간 느낌 와. 그러니까 여기 달라붙는 거 보이시죠?
고마워요.
오케이. 이제 이거 한 다음에 어떡해? 무슨 코로 흡입을 해. 안 돼. 오오오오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오, 녹는다. 개신기하다. 미쳤다. 아, 왜 코로 쉬어요? 우와.
소다는 조금만.
소다는 조금만? 얘를 다 녹이고 나서 소다를 얼른 넣고 휘저은 다음에 철판에다가 철푸덕하고 찍은 다음에 모양을 만들면 되는 거죠.
설탕 완전 물대야 돼.
오케이. 오, 거의 액체 다 됐어요. 소다는 얼마큼 넣어야 되지? 지금 넣어? 탄다고? 알겠어. 푹 찍! 나는 달고나 장인이다. 나는 달고나 장인이야. 더 찍어? 푹 찍! 더? 푹 찍! 가자. 오케이.
없었던 일로 하고 <laughs> 모양 간다!
이라네님 2개
너무 묽어? 소다가 더 있어야 돼? 아, 이렇게 눌러?
으이고 답답아.
하나 더 할까? 이렇게 가자. 얘도. 빼? 딱 잘 됐는데?
하트차차님
와우! 성공적이야. 미쳤다.
담뱀님 28
얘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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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제 이게 문제인데 얘를 어떻게 떼어내죠? 아직 괜찮아.
소다 넣을지 손가락
안 돼! 이거 안 뜯어져! 됐다. 아. 안경에 김서린 거 보이시죠? 개더워요. 내가 이 달고나 살려본다. 포기할 수 없어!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아무나대로님 10개 고마워요.
이건 절망뿐이야.
사구 둔다님 소다 좀 더 넣어보자.
안 돼!
오늘 컨텐츠 설탕 조각 공예냐?
안 돼.
제발 달큰레몬맛님 10개 고마워요.
아!
쫀규님 2개 고마워요. 하트.
별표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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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별표 완성! 짜잔! 빨리 주작해주자. 달고나 원코인으로 완성했습니다. 완벽한 별의 모습이에요.
고마워요 하트. 탈락.
왜? 이거 아니야?
님 2개 하트. 가성비 오진해.
어? 이거 괜찮다. 어? 뭐야, 완전 잘 떼져. 이거 뭐야? 설마? 어? 어? 아! 목 잘렸다. 잠깐만, 잠깐만.
비비라게님 2개.
아니야.
부서진 거 다 모으면 그게 바로 원피스다.
완성! <laughs> 완성! 완성했습니다. <laughs> 옆으로 보나?
이라네님 2개 고마워요.
어떻게 보나?
오늘 밤 이불에 두고 그리기 확인 2개 고마워요.
완벽하죠? 또 새로운 달고나를 만들어 볼까요?
하늘.
진짜 도전해보겠습니다. 설탕을 충분히 뿌려둔 후에 다음은 딱 요 정도. 아, 무슨 식초로 나와. 자기 진짜 죽는다. 이번에는 무조건 성공한다. 하트 모양으로 한번 해볼게요. 하트 모양. 오, 녹고 있어, 녹고 있어. 이 상태에서 푹 찍. 한 번 더 푹 찍. 나쁘지 않아. 떨려. 이건 아직 못 녹였는데. 아, 괜히 했잖아. 이럴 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 하트만 잘 잘라내면 돼. 아, 다시 찍어. 이렇게 찍으면 아무도 몰라.
아우 소다 넣어서 부풀어 올라야 한다니깐 적당히 못해야지.
풀러 올라야 돼? 아, 어? 됐는데요? 하트 됐는데요? 하트 만들었는데요? 아니 진짜로 하트 맞잖아. 봐봐. 멀리서 봐도 하트, 가까이서 봐도 하트. 하트 성공! 예!
오케이! 아이고, 또 저의 성공적인 달고나 만들기를 봐주셔서 정말 다들 감사합니다. 노인정 천에 알겠어. 그러면은 진짜 이거 성공하면 인정? 오케이. 이번에는 그럼 소다 많이 넣어볼게요. 소다 좀 제발 넣어라. 정준하 김치잖아. 아니 또 소다 너무 넣으면 안 돼. 어렸을 때는 만들면 확실히 부풀어 오르긴 했어. 그 달고나 아저씨가 만들어줄 때. 이번에는 소다를 꼬집어서 넣어볼게요. 저 그래도 나름 첫 번째 시도인데 잘 만들지 않았나요? 왜? 아 무슨 규준아야. 아까 하트 만들었잖아요. 알겠어. 이제 님들이 하는 대로 할게. 3꼬집? 알겠어 알겠어. 하나, 둘, 2꼬집? 4꼬집? 절충해서 3꼬집이다 이씨. 어? 살짝 부풀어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지? 부풀어 올랐어! 거품 같은데요? 이게 맞아? 눌러 뭐해라며! 아니! 아! 좋은 생각 떠올랐다. 발성의 전환. 빠밤. 별 모양 찍혔어요. 얘를 빼고 작업을 하면 돼요. 아직 별 모양은 살아있거든요? 아직 별 모양은 살아있어! 우리의 별이 져버렸습니다. 어? 달고나 개어렵네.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죽었어. 소다는 3꼬집이 딱 괜찮은 것 같아. 3꼬집. 한 꼬집, 두 꼬집, 3꼬집. 간다! 아, 이거 2꼬집 해야 되네.
삐삐님 15개 고마워요.
휘핑크림이잖아.
하트.
뭐야 이거.
호떡 삽니다.
개망했어. 아무런 찍다. 개망했어요 진짜로. 이거 2꼬집이다. 이거는 2꼬집. 부풀어 올라, 부풀어 올라. 아, 이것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 1꼬집이 미래네. 그래, 이거 소다 많이 넣으면 안 된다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푹찍푹찍 하는 거야. 야, 이트집 충들 어디 갔어? 왜 이럴 때 말 안 해? 왜 해명 안 하냐고, 이트집 충들. 이럴 때 왜 쏙 들어갔어? 이꼬집이라면서. 살짝 한 봐. 빨리 빨리. 이대로 좀 식어야 돼 이제. 다시 한 번만 더 강화시킬게요.
어이가 없네.
가운데가 붙어있어. 그래서 못 떼어내겠어요. 됐다. 아!
소다 넣을 때 듀튜브 섞어 몇 봉지를 넣던 제발 유.
일단은 이 상태로 좀 식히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만들자. 불을 끄고 섞으라고? 알았어. 설탕이 뭐가 많아. 별로 없어. 그래, 다랄못들 좀 조용히 하라.
이번에도 못 만들면 대참사인데. 이게 진짜 거의 마지막 기회나 다름없거든요. 이번에는 1꼬집 하겠습니다. 충분히 식힌 다음에 위에 설탕을 뿌리고 팡팡팡 해서 달고나 만들어야 돼요. 오케이? 1꼬집 반. 누가 이거 설탕 조금이라 그랬어. 이거밖에 없잖아! 양이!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양 이거밖에 없잖아요. 아, 뜨거. 대충 모양 맞는 하트로. 아니야, 안 맞아. 아, 이것도 살짝 안 맞는데 모양이? 이거에 가까스로 맞아. 어? 그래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얘는 이 정도 됐고, 아까 이거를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최대한 자연스럽게.
짜희님 2개 고마워요.
짜잔! 별 모양 완성! 자, 이제 그 다음은 <laughs> 좋았어.
부장님 달고
스핀으로 가겠습니다. <gasps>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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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님 2개 고마워요. 테란 유저답게 리페어 하나는 잘하네.
모양 예쁘죠? 예, 솔! 오케이! 성공, 성공! 자, 여러가지 버전이 있어요. 설탕 범벅 버전, 약간 목에 문신 있는 버전, 별표, 약간 초코칩 쿠키 버전이에요. 하트, 제 마음의 하트, 콩닥콩닥.
두디님 2개 고마워요.
자, 하트 <laughs> 모양. 나머지는 끝났습니다. 자, 아주 성공적인 걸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